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새벽 함께 보실 말씀은 느헤미야 십 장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 장. 아, 오늘 원래 큐티 본문 말씀이요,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인데 그 가운데 봉독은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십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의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가지고 <clears throat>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기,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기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하나님과 견고한 언약을 다시 세우기로 어, 결심하고 이제 언약을 갱신하고 그것을 기록하여서 인봉하였다라고 함께 보았습니다. 자, 오늘 본문이 이제 십 장에서는 그 언약에 인봉한 사람들, 그들의 이름이 일 절부터 쭉 나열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원래 큐티 본문 말씀이 일 절부터인데요. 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이 나열된 사람들이 쭉 나오는데, 어, 이들을 하나하나 보면 이들이 누구냐? 어, 소위 말하는 당시 이스라엘 사회의 리더 그룹이었습니다. 어, 제일 먼저 일 절에 등장하는 것이 총독 느헤미야입니다. 어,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것이 제사장들의 이름이고요. 또 그 다음에 레위 사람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어, 그 다음에 우리 십사 절을 보면 백성의 우두머리들이라고 하면서 또 이름이 쭉 이십칠 절까지 나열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하나님과 맺은 이 언약에 인봉한 자들은 모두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인봉을 했다라는 것은 서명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언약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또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에 맺는 계약인 것이죠. 계약.
근데 그 계약 문서에 서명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서명을 통하여서 책임을 지겠다라는 어떤 법적인 동의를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일을 누가 했다고 합니까? 바로 그 사회의 리더들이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우리 공동체가 잘 지키지 못하면 리더인 우리가 먼저 그 책임을 지겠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리더입니다. 리더는 먼저 책임을 지는 자입니다. 어떤 책임을 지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일에 내가 앞장서겠다라는 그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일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에 대한 책임도 그에 대한 대가도 내가 먼저 받겠다라는 것이 바로 리더의 책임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모두 리더의 자리에 있습니다. 그것이 가정이든 직장이든 비즈니스든 교회든 우리는 모두 어느 곳에 리더의 자리에 서 있는 자들입니다. 자, 하나의 예로 들어보면 우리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부모로서 우리는 나의 가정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라는 언약을 하나님과 맺고 인봉한 자들입니다. 어, 특별히 어, 부모님들 가운데에 이제 믿음을 가진 부모님들은 자녀를 낳으면 유아 세례를 줍니다. 여러분, 유아 세례를 줄 때 반드시 무엇을 합니까? 부모님들이 서약을 합니다. 어떤 서약을 하죠? 나의 자녀를 언약 백성으로서 잘 키우겠다라고 서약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언약에 서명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표현에 따르면 바로 인봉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책임을 지겠다라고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죠. 나의 자녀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자라는 그 일에 내가 책임을 지겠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서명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 자녀가 그렇게 잘 자라지 않으면 그 책임 또한 내가 지겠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인봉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 우리는 리더의 자리에 서서 내가 속한 그 공동체에서 때로는 순장으로, 때로는 팀장으로, 때로는 교사로, 때로는 여러 자리에서 어떤 모양이든지 간에 리더의 자리에 서서 내가 속한 공동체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로 내가 결단하며 가장 먼저 앞장서서 믿음의 본을 보이겠습니다 라고 주 앞에 결단을 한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는 일에 이 리더의 책임감은 아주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는 일에 리더만 책임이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공동체가 올바로 서는 것은 리더만의 몫이고 리더만의 책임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십팔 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칠 절까지 언약에 임봉한 리더들의 이름이 쭉 나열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십팔 절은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자, 이십팔 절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언약에 임봉을 한 그 리더들을 제외한 나머지 남은 백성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임봉에 빠진 레위인들이 나오고요, 문지기도 있고요, 노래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들의 아내와 자녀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들을 다 어떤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이십구 절을 보니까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 자, 그러니까 공동체의 리더들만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외에 남은 백성들도 모두 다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그 말씀을 준행하며 살아가고자 하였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 그들이 뭐라, 뭘 하고 있습니까? 이십구 절에 보니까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자, 앞에 나온 그 리더들을 따라서 그들도 맹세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맹세했습니까? 삼십 절에 보니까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즉 이방 민족들과 혼인하지 않겠다고 말하죠. 세상과 혼합되지 않겠다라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나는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겠다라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일 절 보겠습니다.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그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겠다고 지금 맹세하고 있습니다. 이방 사람들이 아무리 좋은 물건을 가져와서 나와 거래하자, 내가 이것을 팔겠으니까 사라라고 말할지라도 안식일에는 내가 안식일 규정을 지켜서 거래하지 않겠다, 매매하지 않겠다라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식년 규정을 지키겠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빚을 탕감해주는 희년의 규례를 지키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빚을 탕감해준다라고 말하면요, 세상에서는 어리석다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내가 빌려준 돈이 있으면 끝까지 받아내야 된다라고, 이자까지 철저하게 받아내야 된다라고 세상은 말하죠. 하지만 하나님이 만드신 안식년과 희년의 규례를 이들은 지키겠다라고 지금 맹세하고 있습니다. 즉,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겠다라고 맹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누가 하고 있다고요? 각계각층의 모든 백성들이 다 이 맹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동체를 거룩하게 세워가는 일에는 리더만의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리더에게는 더 큰 책임이 있겠지만 리더의 책임감뿐만 아니라 모든 공동체 구성원들의 다짐과 결단이 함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 백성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 지금 리더의 자리에 있다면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공동체를 세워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공동체의 한 일원입니까? 그렇다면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겠나라고 다짐하고 맹세하면서 거룩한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에 함께 힘을 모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아름다워 보여도 나는 세상과 혼합되지 않겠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다짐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은 이 시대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이 시대의 아름다움을 쫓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마지막 때 말세의 징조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 말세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것이 노아의 시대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 노아의 시대의 사람들은 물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 노아 시대 때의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이 절인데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자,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을 아내로 삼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그 아름다움에 빠져서 세상과 혼합되는 것이죠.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무엇을 선포하시느냐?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라고 말합니다. 육신의 정욕을 따라가는 그들에게서 이제 하나님께서 나의 영을 거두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에 반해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언약에 맹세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는 자들은 무엇을 결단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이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방금 읽었던 노아 시대의 그 사람들과 정반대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가 세상이 악해질수록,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더욱 주의하며 힘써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공동체가 그렇게 구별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세상의 경제 논리를 따르지 않기로 다짐해야 합니다. 어, 여러분, 미국의 저명한 이 사이언스지에서 한 심리 실험을 한 결과를 보도했는데요. 어떤 결과냐면 무심코 돈을 생각하고 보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은 자기 자신만을 의지하고 자기 독립적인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른 사람에게서 어, 가져야 할 관심을 끄고 더 나아가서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도움받는 것도 싫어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돈이 가진 힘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자기 중심적으로 바꾸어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타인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자기 중심적으로 나만을 사랑하는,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은 사라지고 나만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 사랑이 식어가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말하였던 말세의 징조입니다. 사랑이 식어지는 것이죠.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지금 이 느헤미야 시대의 사람들은 이제 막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폐허가 되었던 그 가나안 땅 아직 제대로 회복되지도 않았습니다. 이제야 드디어 성벽을 쌓았으니까 농사를 짓고 소출을 가지는 것은 별로 많지 않았던 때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안식일에 이방인과 거래하지 않기로 맹세합니다.
좋은 물건을 가져와서 거래하자고 하는 그들의 그 말이 얼마나 달콤하게 들리겠습니까? 하지만 안식일에는, 성일에는 하지 않겠다라고 맹세하는 겁니다. 안식년에는 땅을 쉬게 하겠다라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희년에는 빚을 탕감해 주겠다라고 결단하는 것이죠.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이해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을 세상과 구별되게 만들어 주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것이 사실은 그들 자신을 지켜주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성벽을 쌓아서 그냥 자신의 육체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율법을 따르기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결단하면서 그들의 영혼을 지켜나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한 세상과 다르게 살아갈 때에 우리의 영혼을 죄악으로부터 지켜 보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공동체의 이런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우리 공동체가 세상과 구별되고 우리 공동체가 이 땅 가운데에 거룩함을 지켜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리더로서의 이 공동체에 대한 책임감, 그뿐만 아니라 언약 백성 공동체의 한 일원으로서 내가 가져야 할 나의 삶에 대한 책임감, 그 책임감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앞에 구별된 삶을 살아감으로 우리 공동체가 정말 주님 앞에서 거룩함을 지켜나가는, 세상과는 구별된 그런 공동체로 세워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